현주엽, 김호중, 관찰예능 먹방 만든 배태랑 클래스. 관찰예능마저 먹방으로 만들어버리는 배태랑 멤버들이다. 살찌는 이유가 너무나도 명확한 여섯 남자들의 일상이 공감을 불렀다. 유월 팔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예능 프로그램 위대한 배, 테란 배가 큰 남자에서는 김용만, 정형돈, 안정환, 현주엽, 정호영, 김호중의 일상이 공개됐다. 멤버들의 식습관 및 생활 패턴을 통해 살찌는 이유를 분석하기 위해서였다. 배태랑 멤버들이 살이 찐 데는 다 이유가 있었다. 특히 김호중의 룸메이트 안성훈은 그의 식습관에 대해 단짠단짠이 심하다. 영화를 볼 때도 가만히 보지 않는다. 계속 자연스럽게 먹는다며 우려를 표했다. 이런 가운데 김호중은 숨겨왔던 음식 솜씨와 함께 폭풍 먹방을 선보여 시선을 사로잡았다. 정형돈은 입이 짧은데도 불구 최근 체중이 급증해 많은 이들의 걱정을 부른 바 있다. 정형돈의 가장 큰 문제점은 식사 속도가 너무 빠르다는 점이었다. 잦은 군것질 역시 건강을 망친 주범이었다. 또 정호영은 아내의 눈치를 보며 다양한 배달 음식으로 고칼로리 식사를 해 눈길을 끌었다. 이 과정에서 웃음을 유발한 건 각자의 일상을 본 멤버들의 반응이었다. 이날 안성훈은 김호중이 에피타이저로 많은 양의 한우를 굽자 너무 많다며 당황한 기색을 드러냈다. 하지만 화면을 보던 정형돈은 저건 단백질이라 괜찮다며 합리화했고, 안정환은 내 침에서 소고기 맛이 느껴진다며 군침을 삼켰다. 또 안성훈은 김호중이 만든 파스타를 먹고 짜다고 솔직하게 말했다. 김호중이 소금을 과도하게 많이 뿌렸기 때문. 이에 김호중은 오일 파스타는 원래 짜야 된다고 해명했고, 정호영은 싱거우면 맛이 없다며 공감해줬다. 또 현주엽은 짜면 싱거운 걸 더 넣으면 된다는 명언을 남겨 폭소를 안겼다. 이후 현주엽과 정형돈은 김호중에게 저 정도 먹는 것 치고 정말 마른 거다. 관리하는 것이라고 후한 평가를 내놨다. 아침부터 장어를 구워 먹던 정호영이 아내의 눈치를 보며 만두 네 개만 굽자고 말했을 때도 멤버들은 이구동성으로 네 개는 괜찮다며 쿨한 반응을 보였다. 배달음식 만찬을 즐기던 정호영이 햄버거를 먹자 토마토도 먹는다며 칭찬하기도 했다. 다른 사람들이라면 핀잔을 줬을 법한 모습마저 공감해주고 합리화하는 멤버들의 모습이 재미를 유발했다. 하지만 현주엽의 먹방만큼은 클래스가 달랐다. 현주엽이 아들과의 캠핑을 앞두고 소고기 여덟 팩을 구매하자 안정환은 저 정도면 사재기다고 지적해 웃음을 자아냈다. 이후 멤버들의 다이어트를 도와줄 전문가가 출연, 일상을 본 소감과 함께 생활습관 개선에 대한 조언을 했다. 특히 전문가는 한 분 한 분 다 명확한 이유가 있더라며 멤버들의 심각한 몸 상태를 언급했고, 멤버들은 진지한 모습으로 조언을 받아들였다. 이처럼 베테랑은 단순히 멤버들의 잘못된 생활 습관을 지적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전문가와 함께 건강한 방식으로 다이어트를 진행한다는 점에서 웃음과 의미를 모두 잡았다는 호평을 얻고 있다.
누구보다 서로의 생활 습관을 이해하는 멤버들의 유대감 역시 재미 포인트다. 과연 여섯 남자들이 십이 주 뒤 확 달라진 모습으로 시청자들 앞에 설 수 있을지 주목된다. 김호중, 올여름 체조 경기장서 단독 팬미팅 연다. 가수 김호중이 단독 팬미팅을 준비 중이다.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사 일 스타뉴스에 김호중이 오는 칠에서 팔월 중에 서울올림픽공원 크스포 돔에서 단독 팬미팅을 열 예정이라고 밝혔다. 이번 콘서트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인해 김호중을 가까이 볼 기회가 줄어든 팬들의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 계획됐다. 대규모 인원이 모이는 오프라인 행사인 만큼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서도 다, 다양한 대책을 논의 중이다. 체조 경기장의 수용 인원은 약 만 오천 천석에 달하지만 김호중 측은 생활 속 거리두기 지침인 이엠 간격 유지를 위해 좌석을 약 사천 석만 오픈할 예정이다. 이 밖에도 김호중 측은 관객과 스태프의 안전을 위한 여러 가지 대책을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지난 삼월 종영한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 트롯에서 최종 사 위를 기록한 김호중은 뜨거운 인기에 힘입어 다양한 방송에서 활약 중이다. 현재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다룬 자전적 영화를 준비 중이며 첫 정규 앨범 준비에도 한창이다.